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불의에 저항한 정의로운 관료로서 검찰에는 임은정 검사, 경찰에는 류삼영 총경, 그리고 군에는 박정훈 대령이 있지요. 류삼영 전 총경은 박정훈 대령에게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박정훈 대령님 잘하셨습니다. 말씀에 조리가 있고 결기가 느껴지네요. 요즘 보기 드문 참군인의 표상입니다. 정의를 위해, 피해 장병을 위해, 해병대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돌보지 않고 행동하는 용기에 찬사를 보냅니다. 한편으로 사건의 진행이 경찰국 반대를 경찰서장 회의의 진행과 너무 닮아 깜짝 놀랐습니다. 경찰서장 회의 진행에 데자뷰를 보는 듯 했습니다. 물론 같은 곳이 관여했다고 의심받기에 비슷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무지막지한 권력의 힘으로 정의를 눌러버려 다른 어느 누구도 바른 소리 못하는 행태는 너무도 흡사했습니다. 경찰청장이 경찰서장 회의를 잘 마친 후 식사라도 하면서 내용을 전달해 주라는 등 경찰서장 회의를 사실상 용인해놓고 그렇게 진행된 경찰서장 회의를 회의 도중 갑자기 중단하라 하고 지시사항 불이행이라 징계하는 것과 국방부 장관이 경찰에 사건을 이첩하겠다는 보고를 받고 결재 후 수고했다고 격려한 후에 경찰에 이첩했다는 이유로 집단 항명으로 수사하겠다는 점은 너무도 흡사합니다. 저는 경찰청장 지시사항 불이행의 주모자로 대기발령으로 보직해임, 징계 후 보복인사, 대령님은 집단 항명의 수괴로 입건 보직해임, 이후 경찰 출신 국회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 후배 경찰들을 질책하는 것도 군인 출신 국회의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후배 군인을 질타하는 연출도 너무도 비슷하고요. 앞으로의 사건 진행도 얼마나 비슷하게 진행될지 지켜보겠습니다. 퇴직금 받게 되면 제일 먼저 밥 한 끼 대접하고 싶습니다. 힘내세요. 라고 밝혔습니다. 자, 최경영의 이슈 오도독에 출연한 임은정 검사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박정훈 대령님 이 항명파동 보도 저도 되게 감동을 받았는데요.
음. 항명, 항명은 아니죠, 사실은.
아니죠. 항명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저쪽은 항명이라고 명명하니까 이런 것들이 공직자로서의 검사의 그 공직자의 양심, 군인의 양심, 자부심 이런 것을 위한 각자의 몸부림이 계속 일어나고 있구나 싶어서 전 되게 뭉클했거든요.
예, 예, 예. 음.
지난 일 일 류삼영 총경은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김종배, 지금 총경님 인사발령받았던 일일이 상황팀장이라는 자리가 원래 경장급이 맞는 자리라면서요. 류삼영, 맞습니다. 김종배, 그러면 지난해 어떤 총경회의에 대한 보복, 이 차 보복이라고 혹시 보시는 겁니까? 류삼영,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참을 수 없는 모욕입니다. 김종배, 총경급 인사가 윤희근 경찰청장이 하는 거지요? 그러면 윤희근 청장이 직접 이 인사안을 짜고 결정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류삼영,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김종배, 그럼 누가요?
류삼영, 저는 보복 인사의 배후가 장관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김종배, 혹시 경찰국입니까? 류삼영, 아닙니다. 경찰국은 장관 휘하이기 때문에. 김종배, 그럼 오히려 더 위입니까? 류삼영, 그렇습니다. 김종배, 더 위라고 하면 시선 둘 곳 한 곳밖에 없는 거예요. 류삼영, 네 그렇습니다. 김종배, 거기입니까? 그렇게 보시는 이유가? 류삼영, 청장의 의사를 강하게 제압을 해야 합니다. 청장은 이런 보복 인사를 하는 게 조직 내에서 신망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자기로서는 정말 피하고 싶은 겁니다. 지난 이월 일 차 보복에서도 일주일간의 힘겨루기가 있었고 이번에도 똑같은 상황이 있었는데 그런 청장 의사를 제압할 수 있는 데는 경찰국 수준은 아닌 거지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김현정 뉴스쇼에 출연한 김병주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사회자, 국방장관이 사인하고 어깨 두드리면서 수고까지 했다라고 했던 그 문건이 보류 지시로 하루 만에 바뀐 건 그럼 장관보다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고 김 의원님도 보시는 겁니까? 그래야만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김병주, 당연하지요. 이것은 외압이 아니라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회자, 장관보다 윗선이면 누구입니까? 김병주, 윗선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안보실이나 그 위겠지요. 그러니까 이것은 장관이 결재를 했고 그때 증언에 의하면 배석했던 정책실장이나 대변인이 있었는데 그 의견을 물었을 때 다 이건 공정하게 한 것 같다는 의견을 냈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잘 됐다고 하는데 하루 만에 바뀐 거지요. 사회자, 그러면 대통령실 직속 국가안보실 실장 정도면 가능합니까? 김병주, 저는 그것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어렵습니다. 장관이 서명하고 그 다음날 발표하기로 한 것을 안보실장 선에서 되겠습니까? 완전히 뒤집었잖아요. 더 윗선에 어떤 입김이 작용하든가 의도가 작용됐을 때 이러한 행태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 의심을 안보실 플러스 그 윗선까지도 여기에 의도가 있지 않았느냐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고요. 사회자, 그 윗선은 대통령밖에 없잖아요. 김병주, 그렇다고 봐야 되겠지요. 장관이 결재하고 하루아침에 한나절 만에 그 다음날 뒤집었잖아요. 그것이 법무관리단이 법적 검토하니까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해갖고 뒤집을 수 있는 사항이 아니지요. 이미 그 전에 다 검토를 했을 것이고. 사회자, 사성장군 출신이 보시기에는 국방장관이 서면 결재까지 한 게 뒤집히려면 하루 만에 그 정도 윗선의 의견 정도는 있어야 이른바 외압이 있어야 그게 바뀐다는 말씀이시지요. 김병주, 당연하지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모두 한 명을 가리키지요. 그러니 특검밖에 없다 이겁니다. 박광온 원내대표는 이 사안에 대해 특검을 밝혔습니다.
젊은 병사의 죽음을 왜곡하는 것은 숨진 병사와 그리고 유가족 또 국민들에 대해 국가가 할 일이 아닙니다. 고 채수근 상병 수사 외압 의혹은 특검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국방부 검찰단은 이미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국방부 검찰단은 전혀 떳떳하지 않습니다. 이제 국방부는 조사의 주체가 아니라 수사 대상이 돼야 합니다. 채상병이 순직한 지 한 달이 다 돼가지만 수사기관의 수사는 아직도 시작도 못했습니다. 증거의 인멸의 우려가 커지고 국민의 의혹과 공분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검으로 반드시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어제 대통령실은 국가안보실이 개입한 상황은 전혀 없었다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없었다가 아니라 없었다고 본다는 애매한 입장입니다. 사실 확인이 아닌 의견입니다. 반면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은 수사기관이 아닌 대통령실의 국가안보실에서 수사보고서를 제출하라는 적법하지 않은 요구를 여러 차례 받았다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또 언론 브리핑 자료라도 보내달라는 안보실의 요구에 응한 직후부터 국방부의 수사 외압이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박 전 수사단장의 증언만으로도 이번 사태의 성격은 분명합니다. 중대한 권력 남용과 국기문란입니다. 대통령의 엄정 수사 지시에 따라서 국방부 장관이 최종 결재까지 한 수사 결과입니다. 이것을 흔들 수 있는 힘은 국방부 윗선에 있다는 것을 국민들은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런데 적반하장격으로 수사를 제대로 하려고 한 박정훈 전 수사단장을 징계하겠다고 합니다. 박정훈 전 단장에 대한 탄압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공익제보자로 지정해야 합니다. 권력 남용이 국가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일을 결코 묵과할 수 없습니다. 특검을 추진하겠습니다.
정청래 최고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박정훈 수사단장이 집단 항명의 수괴라면 수사 내용에 동의하고 결재까지 마친 국방부 장관은 집단 항명 교사죄입니까? 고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및 사건 은폐 조작이 전두환 정권의 위기와 몰락을 가져왔습니다. 고 채수근 상병의 죽음과 사건 은폐 조작, 외압 의혹, 이것이 수사단장의 집단 항명 수괴 사건까지 이어졌고, 이것은 윤석열 정권의 운명을 어디까지 좌우할지 국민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장경태 최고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외압 논란에 국방부는 사전 승인 없는 언론 인터뷰를 했다는 이유로 징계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언제까지 징계를 통한 입막음이 통할 거라 생각하는 것입니까? 더 이상 꼬리 자르기로 무책임하게 회피하는 일은 그만두십시오. 이태원 참사에서도 오송 지하차도 참사에서도 그랬듯 경찰서 과장, 구청 과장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것만으론 면피할 수 없습니다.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한 탄압을 중단하고 공익제보자 지정을 촉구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내로남불 수사 은폐와 방해 의혹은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를 포함하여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자, 군인권센터는 박정훈 해병대 전 수사단장과 관련해 국가인권위에 인권침해 긴급구제 신청과 제삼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국방부 장관, 해병대 사령관, 국방부 검찰단장, 국방부 조사본부장을 상대로 제삼자 진정을 내는데 인권위가 국방부 장관에게 채상병 사망사건 경찰 이첩 회수 명령 철회, 박정훈 대령에 대한 집단 항명수괴죄 수사 중단, 박정훈 대령에 대한 해병대 수사단장 보직해임 결정 취소 등을 권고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또한 지난 언론 인터뷰를 두고 군이 징계위원회를 회부한 것에 대해서도 표현 양심의 자유 침해에 해당한다며 철회 공고를 내려야 한다고 밝혔지요. 역사는 사건을 축소하고 은폐하고 조작했던 정권을 가만두지 않았지요. 이러한 단죄의 역사에 경정권도 합류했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